자, 백두산에서 쏟아지는 어, 물길이 보이는가요? 어, 이제 눈이 녹아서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쭉 이렇게 타고 내려오고 있어요. 아, 굉장히 시원하고 맑은데. 어, 아래서 내리던 물줄기인데 이 물줄기가 위에서 쫙 오고 있어요. 어, 백두산을 쫙 해서 이렇게 물줄기가 쫙 타고 여기까지 올라가고 있어요. 어, 너무 멋있죠? 아, 시원하게 속도 시원하고 모든 기운이 시원하게 느껴지는데, 아, 여기에 애기 선녀 동자들이 이렇게 이쁘게 놀고 있어요. 아, 이, 저 막, 막 손짓을 해요. 어디서 왔어? 이렇게 묻는 것 같아요. 가까이 오니까, 아, 소원지가 있네요. 아, 중국에는 거의 이렇게, 아, 소원을 적어서 올려주는 소원지들이 많이 있는데, 저 소원을 해갖고, 아, 대박 나시길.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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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나셔갖고, 어, 소원하는 거 다 소원 성취 이루어지시기를. 자, 여기 보면, 아, 있네요. 일생일세. 그렇죠. 이렇게 어떤 복, 복 기운을 많이 많이 받아가셔요. 일단 보이나요? 계단 천. 천까지 제가 지금 올라왔습니다. 아, 그리고 조금만 더 가면은 제가, 아, 백두산 천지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빨리 우리 장군님도 만나고 신령님도 만나고, 아, 백두산 할아버지도 만나고, 아, 용왕님도 만나러 빨리 오라고 손짓은 하는데, 아, 우리 저기 대신 할머니는 먼저 가가 계시네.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자, 중국 어, 삼십 경계선이죠. 아, 이렇게 들어와서, 자, 와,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자, 얼른 쭉쭉쭉 당겨줘요. 예.
자, 자, 볼까요? 자, 보면, 자, 여기, 진짜 보면은, 다 보이죠? 자, 자, 그죠? 백두산 구경하세요. 날이 오늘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 맑은 날 비가 쫙 내려오면서, 어, 저 가운데 쪽으로, 어, 지금 성제비 들어있죠. 성제님께서, 아, 요거를, 어, 복 많이 받아야 되겠죠. 자, 소원 두 개 이루시고.